아버지의 기도 이 사백삼 페이지. 아버지의 심정의 품에 안길 수 있는 자녀 되게 하소서. 아버지시여, 이 세계에는 수많은 모임이 있습니다만 그 가운데서 보잘것없는 환경 가운데 있는 부족한 자녀들이 모였사옵니다. 저희들은 아버지께서 구하시는 기준을 갖고 아버지를 소유하기 위한 것이 아니옵니다. 부족한 자신을 부여안고 진정 깊은 마음의 흐름을 통하여 아버지 앞에 회개하고자 하오니 저희의 마음을 움직여 아버지의 사정의 인연을 갈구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니다. 아버님은 무한한 권위와 능력으로 이 땅과 수많은 사람들을 지배해 나왔사오나 저희들은 아버지의 능력보다도 아버지의 자비의 은사를 고대하고 있사오니 아버지의 말씀을 회고하면서 아버지라 부를 때 아버지 심정의 품에 안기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폭발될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의 혁명을 일으켜 주시옵고 심정의 변화를 일으켜 주시어서 저희가 하나님의 것으로서 취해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습을 진정 원하고 있사오니 아버님 여기에 찾아와 주시옵소서. 당신의 사정이 저희의 사정이 되고 당신의 소원이 저희의 소원이 되어 당신의 심정과 저희의 심정이 일치될 수 있어야 되겠사옵니다. 그래야 아버지가 슬픔에 처하시면 저희도 슬퍼하고 아버지가 기뻐하시면 저희도 기뻐해야 되겠습니다. 저희들은 당신을 위주로 하여 당신의 상대되는 실체로서 당신과 더불어 일체화할 수 있는 모습을 갈구하며 이 자리에 모여 싸우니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 일체의 모든 것을 제거시키어서 거기에 완전히 부합될 수 있고 흡수될 수 있는 본성의 마음을 일으키시사 아버지의 아들 된 자각과 딸 된 자각을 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니다. 그래야 아버지 뜻 앞에 세움받은 당신의 자녀들로서 부끄럽지 않은 하늘의 권위를 갖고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서 참 부모의 성호 받들어 아뢰었사옵나이다. 아멘. 아주 천구백육십팔 년 십일월 십칠일.